이공이사 이공이오 시즌 선수 등록 공시에 따른 각 구단들의 샐러리캡 소진 현황 및 선수들 연봉, 그리고 방출 선수까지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샐러리캡을 많이 소진한 구단 순으로 정리한 점 참고 바랍니다. 먼저 한국도로공사의 선수 등록 현황입니다. 한국도로공사의 연봉 총액은 이십오억 구천십만 원으로 샐러리캡 이십육억에서 구백구십만 원 밖에 안 남는 금액으로 일곱 개 구단 중 가장 높은 연봉 총액을 기록하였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특히 이번 시즌을 앞두고 선수단을 대폭 개편했다. 지난 시즌 끝난 후 에프에이가 된 강소휘 선수를 연봉 오억 원 옵션 삼억 원 보수 총액 팔억 원으로 영입했고 보상 선수로 최가은을 보냈다. 여기에 샐러리캡을 맞추기 위해 두 차례에 걸쳐 선수를 방출하면서 열두여 명 이상이 팀을 떠났다. 먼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아웃사이드 히터 고혜정을 보내고 미들블로커 김현정을 데려오는 트레이드를 단행했고 정관장한테 미들블로커 이해담과 아포짓 스파이커 신은지를 보내고 세터 하효림과 아웃사이드 히터 김태인, 그리고 이공이사 이공이오 시즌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지명권을 받는 조건으로 트레이드를 했다. 그리고 임주은, 이미소, 백채림, 우수민, 박은지, 이예림을 방출했다. 이 중 임주은과 이예림은 페퍼저축은행으로, 이미소는 양산시청에서, 우수민은 지에스칼텍스로 새 출발을 알렸습니다. 몇몇 선수들의 연봉은 조정된 것 같은데요. 이윤정 선수는 일억 팔천에서 일억 오천만 원으로, 전새얀 선수는 이억 일천에서 구천만 원으로 연봉이 삭감되었고, 반대로 임명옥 선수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주전 선수만 십팔억 삼천만 원을 차지하고 있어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두 번째로 샐러리캡을 많이 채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연봉총액은 이십오억 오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지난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린 이소영과 이주아를 영입했고 보상선수로 각각 이소영의 보상선수는 표승주, 이주아의 보상선수로 임혜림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한국도로공사와 일 대일 트레이드를 통해 김현정을 보내고 고혜정을 받았고 흥국생명한테 리베로 신연경을 보냈고 김채연을 영입하는 일 대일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김채원 선수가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으로, 최정민 선수가 칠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으로 연봉이 인상되었고 김희진 선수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으로 대폭 삭감되었습니다. 자유신분 선수로는 이소라, 박민지, 김정아이며 이중 박민지는 포항시 체육회에서, 김정아는 양산시청에서 뛰게 됩니다.
세 번째로 샐러리캡을 많이 채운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 연봉 총액은 이십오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일단 지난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린 정지윤, 나연수, 김주향 중에서 정지윤은 사억 오천만 원, 나연수는 일억 이천만 원으로 재계약을 맺었고 김주향은 지에스칼텍스로 이적했다. 서가은, 정시영, 최호선은 방출되었고 이나연과는 계약을 해지했다. 정시영은 대구시청에서, 최호선은 양산시청에서 뛰게 되었습니다. 김다희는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으로, 김연견은 삼억에서 삼억 오천만 원으로 연봉이 인상되었고 이다현은 일억 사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으로 대폭 삭감되었습니다. 흥국생명의 연봉총액은 이십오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우선 흥국생명도 선수단이 많이 바뀐 상황인데요. 먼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한테 김채연을 보내고 신현경을 영입하는 트레이드를 했고, 마찬가지로 페퍼저축은행과는 이원정과 이공이오 이공이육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지명권을 내주고 이고은과 이공이오 이공이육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지명권을 받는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지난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린 김미연과 구천만 원에 재계약을 했고, 마찬가지로 에프에이로 풀린 최은지를 일억 육천만 원에 영입했습니다. 흥국생명은 지난 시즌 끝난 후에 에프에이로 풀린 이주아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으로 이적하면서 보상선수로 임혜림을 데려왔다. 김연경 선수는 지난 시즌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연봉 상한액인 팔억 원으로 인상되었고, 박소연 선수 역시 삼천팔백만 원에서 오천이백만 원으로 연봉이 인상되었습니다. 김해란 선수는 은퇴했고 김나희, 박현주, 박은서, 홍다비, 양태원을 방출했고 이중 김나희, 박은서, 박현주는 수원시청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의 연봉총액은 이십삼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에프에이로 풀렸던 한다희를 이억 팔천만 원에 계약했고 자유신분 선수로 풀린 임주은과 이혜림을 각각 영입했다. 이원정은 앞에서도 얘기했었지만 흥국생명한테 이공이오 이공이육 신인지명권 이 라운드와 이고은을 내주고 이원정과 이공이오 이공이육 신인지명권 일 라운드를 받는 조건으로 트레이드를 했다. 이번 에프에이에서 한다희를 영입하면서 보상선수로 서채원을 지에스칼텍스한테 보냈습니다. 그리고 시즌 종료 후 문슬기는 이민서와 함께 이미혜지 선수에서 풀리고 자유신분 선수로 공시되면서 이민서는 수원시청에서, 문슬기는 포항시 체육회에서 뛰게 됩니다. 오지영 선수와 관련한 이슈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어 생략하도록 할게요. 김혜빈과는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습니다.
정관장의 연봉 총액은 이십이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에프에이로 풀린 노란, 박은진, 박혜민을 잡았지만 같이 에프에이로 풀렸던 이소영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으로 이적했습니다. 삼 년 총액 이십이억 원에 달하는 거액이다. 이에 따라 보상선수로 표승주를 데려왔다. 정관장은 한 차례 은퇴했다가 올해 원소속팀 정관장에 복귀한 세터 하효림과 김세인 선수와 함께 이공이사 이공이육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지명권을 한국도로공사에 양도하고 이해담과 신은지를 받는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희솔은 방출되었고 한송이는 은퇴했다. 이희솔은 대구시청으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염혜선은 삼억 오천에서 사억 일천만 원으로, 이선우는 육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일천만 원으로, 정호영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일천만 원으로 연봉이 인상되었습니다. 지에스칼텍스의 연봉 총액이 십칠억 이천만 원 밖에 안 될 정도로 선수단이 대폭 개편되었습니다. 일단 정대영과 한수지가 은퇴했고 에프에이로 풀린 강소휘와 한다혜가 각각 한국도로공사와 페퍼저축은행으로 이적했고 보상선수로 강소휘의 보상선수는 최가은, 한다혜의 보상선수는 서채원으로 데려왔습니다. 에프에이로 풀린 김주향을 영입했고 그리고 문명화, 윤결, 김민지를 방출했고 이 중에서 문명화는 대구시청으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예정이고 윤결 역시 양산시청에서 뛰게 됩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차상현 감독과 결별하고 이영택 감독이 새 사령탑에 올랐기 때문에 선수단 변화의 폭이 큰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프로배구 이 구는 브이리그뿐만 아니라 한국 배구를 위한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